네, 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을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제가 직접 갖고 싶어서 국내에 없어서 스쿠프와 함께 만들었던 가방을 출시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영상 올리자마자 단 하루 만에 이제 준비된 물량이 모두 판매되어서 지금까지 품절 상태였는데요. 이번 11월달 말에 제품이 이제 입고가 되는데 그 전에 사전 예약이 열려서 알려드릴 겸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하는 EDC 물품들을 소개해드려 합니다. 사전 예약 기간 동안 할인이 최대치로 들어가 있고요. 제 코드 레지나 사용하시면 추가 할인 들어갈 겁니다. 사전 예약 기간이 끝나면 뭐 할인도 끝날 것 같은데 저번 속도 보면 아마 그 전에 다 팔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기 전에 우선 EDC가 이제 뭐냐면 EveryDay Carry라고 해서 우리가 늘 몸에 지니고 다니는 생존 휴대폰을 말합니다. 뭐 거창하게 말해서 그렇지 꼭 재난 시에 생존을 위해 필요한 그런 물품이 아니더라도 요즘은 그냥 폭넓게 그냥 늘 갖고 다니는 뭐 핸드폰이나 카드 같은 그런 것도 다 EDC로 부르는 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건들도 진짜 제가 일상에서 갖고 다니는 그런 물건들을 위주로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린 이 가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 가방은 정말 하나하나 제가 요청드린 내용들로 이제 만들어졌는데요. 일단 이 가방의 가장 큰 특징은 정말 이제 무난하고 튀지 않는 외형에 몸에 딱 붙여서 흔들리지 않게 이제 멜 수 있고 내부에 EDC 용품들을 흔들리지 않게 이제 넣어둘 수 있는 자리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고리를 이용해서 방금 보셨듯이 순식간에 가방을 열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 놨는데요. 그냥 고리만 바깥으로 빼서 가방을 닫아주고 맨 상태에서 이 고리를 당겨주면 이렇게 빠르게 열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 댓글에서 더 크게 만들어 달라, 이제 앞에 패치를 붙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달라 등등 이제 많은 의견을 받는데요. 제가 이것저것 진짜 다 고려하고 생각해서 만든 건데 이 가방은 정말로 제 취향에 맞춘 이제 저와 비슷한 사람들을 위한 가방입니다. 폰부터 이어폰이나 보조 배터리 이것저것 챙기다 보면 주머니에 다 넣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제 주머니가 튀어나와서 보기 안 좋다거나 또 겨울에는 주머니에 대충 넣어두면 감각이 없어서 잃어버리기 좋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방을 매긴 해야 되는데 저는 애초에 몸에 뭐 귀찮게 두르는 걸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막 1시간 반, 2시간씩 대중교통 타고 이동하려면 큰 가방은 이제 간수하기도 어렵고 물건이 막 안에서 섞이면 찾기도 어렵고 잃어버릴 위험도 있죠. 진짜 밖에서 물건 잃어버리는 게 제일 싫잖아요. 그래서 이제 넣어놓는 자리를 각각 만들어 둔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건 제가 예전에 실제로 이제 CG 행사 관련해서 브라질 갔다 왔을 때 썼던 가방인데 일부러 브라질 가서 쓰려고 이걸 산 거죠. 근데 이 가방이 작으니까 이런 뭐 보조 배터리 하나 넣고 이어폰 넣으면 이 폰 들어갈 자리도 없더라고요. 여권만 이제 보시면 딱 들어갈 사이즈라서 탑승권도 접어서 넣어야 했고요. 그래서 가방 크기도 뭐 이런저런 거 다 넣고 뒤쪽에 이렇게 여권 같은 거, 중요한 거 이런 거 넣어놓을 자리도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뒤쪽에 숨겨놔서 이 가방을 딱 이렇게 맸을 때는 뒤쪽에 지퍼가 있는지도 안 보여요. 지퍼가 딱 안쪽에 숨겨져 가지고 또 이제 자잘한 물건들은 이 안쪽에 이제 넣어둘 수 있게 지퍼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이런 것도 다 생각을 해서 진짜 외출은 생존이다, 이제 이런 생각으로 이제 만든 가방입니다. 이제 또 밖에서 화장실 가서 손이라도 씻는데 이제 가방이 앞으로 흘러서 이제 세면대에 닿는다? 아, 저는 진짜 그런 거 못 참습니다. 뭐 몸에서 막 흔들려서 가방을 매는 느낌이 나도 안 되고 그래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 궁극적으로 가방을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이게 가방을 딱 매시면은 가방이 딱 몸에 붙습니다. 이게 뭐 러프한 질감부터 이제 막 써도 버티는 그런 느낌까지 진짜 하나하나 다 제가 요구를 했고, 그래서 여름에는 덥지 않게 간편하게 멜 수 있고, 겨울에는 또 옷이 두꺼워서 큰 가방 매기 어렵잖아요. 이거 안쪽에 매고 겉에 두꺼운 옷 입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빨리 열리는 기능, 이게 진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 뭐 예를 들자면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폰을 하다가 카드를 미리 안 꺼내놨는데 버스가 왔다. 근데 막 주머니나 가방에서 막 카드 찾겠다고 이제 버스 기다리는데 그럴 수 없죠. 그럴 때 이제 빠르게 가방 열고 카드를 싹 꺼내서 찍을 수도 있고, 결제할 때 빨리 꺼낼 수도 있겠죠. 에어소프트 하시는 분들은 이제 권총 넣어놓고 이제 홀스터처럼 퀵 드로우 그런 것도 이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한국에서는 사실 뭐 권총을 호신용으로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호신봉이나 이런 거 넣어놓고 이제 빠르게 열고 꺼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EDC 물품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뭐 우선 핸드폰, 뭐 핸드폰은 현대인에게 영순위 EDC 물품이죠. 전화부터 연락은 물론 요즘은 핸드폰 안에 이제 카드 기능도 있고 뭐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같은 거 계좌이체부터 해서 안 되는 게 없죠. 뭐 카메라 기능이랑 지도 기능까지 밖에서 생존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물건이 핸드폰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폰을 뭐 꼭 잃어버릴 것 같아서 그런 건 아니고 폰이 꺼지면 이제 카드 결제 그런 걸 못 하잖아요. 아무튼 만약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여분의 현금과 실물 카드를 갖고 다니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카드 한 장 정도는 들어가는 케이스를 이제 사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상금 느낌으로 폰 케이스 뒤쪽에 이제 5만 원짜리를 넣고 다니고 그렇습니다. 언제 어떻게 현금을 쓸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네, 그리고 무선 이어폰입니다. 요즘은 무선 이어폰을 많이들 쓰시죠. 특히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음악 들으면서 이제 시간 보내시는 분들이 많죠. 이어폰도 이제 실수로 두고 나오면 이동 중에 심심해서 꼭 챙기는 물건입니다. 요즘은 노이즈 cancelling도 되는 제품이 많아서 버스나 지하철 소음 막기도 좋죠. 이 제품은 이제 삼성에서 나온 퀀텀 게이밍 이어폰인데 평소에 밖에 나갈 때는 이 제품을 이제 가지고 나갑니다. 보통 이제 최대한 가볍게 나갈 때는 가방 없이 딱 핸드폰이랑 이어폰만 주머니에 넣어서 나가는 편이고요. 이제 스마트폰이 영순위 EDC인 만큼 그 폰이 밖에서 꺼지지 않게 해주는 보조 배터리도 요즘은 거의 필수품이죠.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보조 배터리인데 이 제품은 초고속 충전이 지원되는 배터리입니다. 이제 유그린 제품인데 이제 기내에 들고 탈 수 있는 용량이라서 5월달에 이제 브라질 갈 때도 잘 썼고요. 근데 크기가 좀 크고 무거워서 평상시에는 이제 들고 다니기가 좀 애매합니다. 이제 충전 케이블도 따로 챙겨야 되고요. 이제 이런 큰 보조 배터리 갖고 다니려면 가방이 필수죠. 그래서 이제 좀 슬림한 보조 배터리도 하나 샀는데 이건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라서 보시면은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붙어요. 그냥 붙여주면 이렇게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붙인 상태에서 얇기 때문에 그냥 핸드폰 쓰기도 편하고요. 딱 이 정도까지는 이제 가방 없이 주머니에 넣고 다닐만 합니다. 네, 용량이 작아서 이제 한 번 정도 충전하니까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손전등입니다. 이제 저번 영상에서 어떤 모델인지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나이트코어의 EDC29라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보통 이제 둥근형의 손전등과 다르게 납작하죠. 이게 EDC용으로 나오는 택티컬 손전등 같은 거는 이제 파우치나 주머니에 편하게 넣고 다니라고 이렇게 납작하게 나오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납작한 형태의 손전등을 제가 이것저것 많이 찾아봤는데 이 나이트코어 제품이 가장 이쁘더라고요. 10만원 정도 이제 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특이하게도 이제 부스터 모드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6500루멘까지 빛을 밝힐 수가 있는데 이게 워낙 고열을 내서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따뜻해요. 뜨거울 정도예요. 약간 돋보기로 태양빛 비추듯이 손바닥이 뜨거울 정도인데 이게 이 열이 어느 정도냐면 이 시간 동안 이제 낙엽이나 휴지되고 있으면 불이 붙을 정도입니다. 이게 택티컬한 외형도 외형이지만 이제 처음에 이렇게 불 붙이는 거 보고 반해서 이제 바로 구했습니다. 아마 EDC 라이트 중에서는 성능이나 외형을 따졌을 때 뭐 거의 유일하지 않나 싶은 제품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빛이 엄청 강해서 사람한테 쏘면은 눈을 멀 정도입니다. 가끔 집에서 켜도 벽에 반사된 거 바라보면 이제 잠깐 안 보일 정도거든요. 이제 어두우면 모든 행동에 제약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이 손전등도 훌륭한 EDC 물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볼펜, 뭐 요즘은 폰으로 다 되긴 하지만 가끔 이 펜이 꼭 필요할 때가 있죠. 뭐 서명을 해야 한다거나 뭐 폰이 없을 때 급하게 메모를 해야 한다거나, 그래서 볼펜도 하나 꼭 가지고 다니면 좋은데요. 이 제품은 택티컬 펜이라서 보시면 외형부터 특이하죠. 이 뒤쪽에 호신용이나 유리 파괴용 팁이 있고요. 이 제품은 알리에서 뭐 1,000원에 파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근데 좀 더 비싼 제품은 안에 나이프나 파이어 스틸, 후레쉬 그런 거 달린 모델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제품은 이제 평소에 일상에서 쓰기 좀 애매하죠. 그래서 이 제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나이트코어의 NTP31이라는 택티컬 펜입니다. 이 제품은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볼펜 같은데 이렇게 볼트 액션 느낌으로 이제 만들어 놨고요. 밑으로 내리면 볼펜이 나오고 이제 위로 올리면 아까 말씀드린 파괴용 팁이 나옵니다. 뭐 비상시에 차 안에서 유리를 깨고 나온다거나 그런 게 가능한 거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가벼워서 차 유리까지 깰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힘껏 쥐고 쥐면은 어쨌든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아무 볼펜이나 갖고 다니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택티컬 펜 하나씩 갖고 다니면 더 든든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EDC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손목시계인데요. 사실 요즘은 다들 폰으로 이제 시계를 보니까 따로 손목시계를 차고 다니는 분들은 적은 편인데, EDC적인 면에서 폰은 이제 항상 배터리가 나올 수도 있고 빠르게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면에서는 손목시계가 좋죠. 이 제품은 어메이즈핏의 택티컬 스마트워치입니다. 뭐 milspec의 내구성에 GPS로 위치 확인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배터리가 엄청 오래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리뷰용으로 받은 제품인데 취소돼서 영상만 찍어놓고 올리진 않았습니다. 제가 당시에 테스트한다고 이제 막 세탁기에 넣고 돌리고 막 냉동실에 넣어서 올리고 그랬는데 이게 진짜 멀쩡하더라고요. 나중에 여유되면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아무튼 EDC로 차고 다니는 시계라면 이 정도 성능은 돼야 되겠죠. EDC는 신뢰성이 중요하니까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즘은 폰으로 결제랑 그런 게 다 되다 보니까 이제 안 들고 다니게 된 물건 중 하나 지갑입니다. 그냥 폰 케이스에 카드 한 장 넣고 다니는 경우가 많죠. 근데 신분증도 챙겨야 하고 뭐 카드 몇 장이나 현금 갖고 다니려면 이 지갑도 필수기 때문에 EDC로는 중요한 물건이죠. 직장인분들은 뭐 명함도 넣고 다니셔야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갑은 부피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최대한 지갑은 안 들고 다니려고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보통 이런 지갑 말고 카드 지갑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 카드 지갑도 택티컬한 EDC에 맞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펀큐브의 맥월렛이라는 제품입니다. 메탈 재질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여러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뒤에 클립을 붙일 수도 있는데 저는 현금을 넣어둘 수 있는 케이스를 붙여놨고요. 이렇게 슬라이딩해서 카드를 꺼낼 수가 있습니다. 카드가 대여섯 장 정도 들어가는데 그냥 카드를 모아서 이렇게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은 넣어주면 그냥 더 쉽게 넣으면 이렇게 슬라이딩 하면은 알아서 칸칸이 카드가 빠져요. 그래서 원하는 카드를 이렇게 빼서 쓸 수가 있습니다. 현금도 이제 뒤에 넣어서 이제 하나로 합쳐서 갖고 다니는 느낌의 제품이죠. 이제 뒤에 뭐 맥세이프 플레이트를 붙여서 이제 맥세이프 핸드폰 케이스에 붙여서 갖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럼 훨씬 간단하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밖에서는 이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현금이랑 실물 카드를 들고 다니면 든든한데 지갑이 너무 부피가 커서 싫다 하시면 이런 제품도 좋은 것 같아요. 가방에 넣어두고 딱 꺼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늦게 보여드렸지만 EDC 하면 떠오르는 이제 대표적인 물건 멀티툴입니다. 이 안에 뭐 플라이어부터 나이프, 톱, 뭐 병따개 등등 모든 기능이 들어있죠. 이 제품은 멀티툴을 만드는 이제 유명한 회사 레더맨의 시그널이라는 제품입니다. 20만원 조금 넘는 제품인데요. 이 레더맨 시그널은 서바이벌 키트의 구성이 맞춰져 있어서 파이어 스틸과 호루라기, 뭐 sharpening tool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plier도 있고요. 이렇게 나이프나 톱도 있고요. 이 부분은 뭐 병따개나 해머로 이용을 할 수도 있고, 보시면 이렇게 파이어 스틸도 달려 있어요. 이렇게 빼서 칼로 긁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어 스틸. 그리고 이 안에 호루라기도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밖에서 사용을 하다가 칼이 묻어지면 큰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sharpening tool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칼을 sharpening을 하는 거죠. 뭐 사실 한국에서 이제 조난당할 일은 없지만 진짜 EDC에 걸맞는 제품입니다. 이거 하나면 어지간한 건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 멀티툴을 갖고 다니는 편은 아닌데 만약 하나 비상용으로 들고 다녀야 한다면 저는 이 제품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미리 넣어놨는데 이제 이 공간 안에는 이제 알코올 swab이나 뭐 USB 같은 거 이제 넣어놨습니다. 뭐 업무적으로 파일 받아야 할 게 생긴다거나 밖에서 찝찝해서 핸드폰 소독하고 싶을 때 이 알코올 swab을 저는 이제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대학생분들은 이렇게 외장 SSD 하나 이제 넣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제 제가 가지고 다니지는 않는데 이제 번외로 호신용품을 이제 살짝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3단봉입니다. 한 2, 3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그냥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펼쳐지기 때문에 준비 동작이 필요 없어서 좋고요. 무게도 꽤 엄청 무겁습니다. 얘는 엄청 무겁고 얘는 그래도 좀 가벼운 편인데 얘는 큰 건 엄청 무거워요. 이제 끝에 타격 부위에 이제 뭉툭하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파워도 강하고요. 뒤쪽은 유리창 깨거나 찌르는 용도의 팁이 있습니다. 이제 안전장치도 있는데 안전장치를 해놓으면은 안 눌리게 해놨어요. 빠르게 가방에서 꺼낸 다음에 이걸 해제하고 펼치는 이제 연습을 해두면 뭐 당연히 그럴 리는 없어야 되겠지만 거의 한 2, 3초 정도면 3단봉을 펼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들을 제 EDC 가방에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빠지지 않게 메쉬망이 되어 있고 클립을 걸 수 있게 고무줄이 되어 있고 클립이 없더라도 고무줄로 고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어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어둘 수가 있어요. 라이트 같은 것도 이렇게 넣어둘 수 있고요. 이런 자리는 케이블 넣어둘 수도 있고, 카드 지갑이 없으면 이제 카드를 그냥 이렇게 아까 보시듯이 이렇게 넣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딱 빠지지 않게 딱 크기가 딱 맞거든요. 뭐 보조 배터리를 안 갖고 다니시면은 이 위치에 이 카드 지갑을 넣어놔도 좋고요. 아니면은 방금 보여드렸던 이 큰 보조 배터리 얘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보조 배터리도 들어가요. 아니면은 이런 작은 보조 배터리 이렇게 넣어놓고 핸드폰도 이제 같이 넣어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 많이 들어간 상태지만 여기다가 이제 핸드폰 같은 거는 이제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으니까 3단봉은 이 안쪽에 이제 뭐 넣어 놓는다거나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안쪽에다가. 네, 이렇게 오늘은 제 EDC 가방과 함께 EDC 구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뭐 요즘 멀티툴이나 EDC 물건들에 이제 관심이 많아져서 하나씩 이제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